음, 음, 그니까.
이제 네가 캐리해주는 거야?
어, 캐리 간다, 이제.
나 캐리 안 해도 돼?
아, 아니, 아니.
뭔 소리죠?
저기요?
저기요? 저 다문데요?
어, 님.
예.
님 혼자 일 근이시네요?
저 공인데요?
네,
어쩌죠? 그니까 다 배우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아, 내가 다시 다무를 보여줘야 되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왜 여기 안 먹고 와?
누구다?
아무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나이스.
돼 있네. 아, 나 빨리 다무템 모아야 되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다가 물 끌고 그랬나?
그래.
여봉 뚫어놔. 제키에 나 몰려.
응?
제키에 나 몰려 하잖아. 대기하다가.
저거 잘 녹던데.
응?
저거 잘 녹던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다음은 확실히. 그래, 그거야.
어, 이거 안 돼.
잘 봐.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확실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게 왜 맞아? 아, 뭐야. 안 닿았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뭐죠? 날 왜 버리죠? 애들이 날 무시해.
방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어?
너 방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쟤네 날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어. 날 안 따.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안 맞았어. 개슬퍼.
나 이거
아, 이런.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계속 쳐맞는데?
다음은 확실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카인이 딱 들어가길래 같이 가져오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잘 들어갔다. 너무 늦게 썼는데? 궁을? 궁을 너무 늦게 썼는데?
그거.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다음엔 확실히.
짜증나.
우리 카인 렉 있다.
어, 그래? 어, 얘 근데 딜 너무 안 좋네. 아무래도.
적절한.
아, 위치 또 안 좋아. 버려야겠다.
그거.
오케이, 궁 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와, 잘 썼어. 아하. 근데 공을 낭비해줬네? 고맙게.
그래.
아, 뭐야, 얘.
다음엔
TN이 렉이었네? 잘못 봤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안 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
5초.
그지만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상황이 좋지 않다.
빼야 돼. 와, 건이 확실히 혼자니까 힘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해근일 때가 참 많이 나와, 나 같은 경우에. 진짜 그래서 많이 힘들었어.
이 여기로 간다. 뒤로.
그래, 그거야. 그 정도는 당연한 거야. 그래, 그거야.
아군이
아, 이런. 반월.
아우, 반월 짜증나.
좀 놀랐? 그래, 그거야.
여기 들어왔네.
귀찮게 됐다.
아, 안 닿았어. 아, 나 너무 들어가는데? 우리 너무 한 명만 보는데? 공, 어, 나 없나?
길이 안 나오는 건가?
들어가는데 아무도 안 와.
아, 이거 체외야, 얘네들.
그래, 최애인데 아무도 안 와.
세상을 많이 원망했어. 널 만나 처음으로 포기할 수 없어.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분명해져. 널 원하는 내 맘 참지도 못해, 보내지 못해. 믿게 해줘. 네 맘이 허락할 때까지
임무를 시작하겠다.
딜이 진짜 애매하다, 탔냐. 아, 완전, 완전 진짜 딜 별론데, 진짜로.
난 괜찮던데?
그래. 아, 근데.
뭐야? 3단계였어?
응.
고맙네.
다 못 가.
시야를 책임진대. 졸라 좋아.
그 정도는 당연한 거야.
적절한
<laughs>
이리저리 들려오는 않은 얘기 말해줘요. Oh baby please be yourself. 저 멀리 떠나버렸어. Ain't nobody got time for this. 쓸데없는
3명.
네
뭐지? 차만 뭐지? 나 뭔 짓 한 기야?
아까 공 대박 났었어. 우리 법사야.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나 만렙인데? 저 있구나.
적의 공격
뭐지? 뭐지?
와.
나 그냥 들어가서 바로 뵀는데.
아, 재밌네.
3명이 배였어.
그러니까.
3명 배이고, 투르까지 배이고.
맞아, 맞아, 맞아. 개쩔었어, 개쩔었어. 네가 캐리했어. 역시, 다보 캐리.
시야를 아무도 안 봐줘가지고 편한 거지.
그렇지.
가야지.
이제.